좋다. 거리는 좋은데 짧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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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여러분, 방금 제 버디 보셨죠? 그 퍼팅의 비결은 밸런스가 잡혀있는 엑스페론입니다.
힐드로사이 필사꾼 시즌 투 final round 함께 하고 계십니다. 이제 후반전이 됐습니다. 앞선 네 개의 홀은 모두 파인 코스에서 진행이 됐는데 이번 다섯 번째 홀부터는 바로 이곳 버찌 코스에서 진행이 되겠습니다. 앞선 홀에서 이 대 이 매치를 펼쳤는데 결국 파를 두 팀 모두 기록하면서 무승부가 됐고요. 이제 상품도 이월이 돼서 이번 홀에서 또 다시 새로운 경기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자, 사실 지금 앞서 무승부가 나오면서 여전히 팀 포스타가 세븐업으로 앞서고 있는데요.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버디를 기록하면 one up이 엑스트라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아직 산술적으로는 역전이 가능합니다.
가능하죠.
그렇죠?
네.
네.
모르는 거예요?
아니라고요? 산술적으로 가능해요. 가능합니다.
가능하죠.
산술적으로 가능하고 그렇기 때문에 끝까지 팀 포스타는 긴장 늦추면 안 되고 팀 우유는 끝까지 최선을 다해야겠죠.
네.
자, 그래서 이번 홀 미션은요. 앞선 홀과 마찬가지로 이 대 이 플레이가 되겠습니다.
음.
그런데 이번에는 모두가 치는 포볼 스트로크 플레이로 경기가 진행이 되겠는데 음.
아, 네.
그러면 어떤 프로들이 나올지 궁금하시죠?
네.
네. 단순해요. 앞선 홀에서 안 친 네 분이 나와서 대결을 펼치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팀 우유는 우리 남성 프로들 박길용, 김태현 프로, 그리고 팀 포스타는 여성 프로들 조연희 프로와 김경민 프로가 함께 진행을 하겠습니다.
네.
앞선 홀과 마찬가지로 이번 홀도 남성 프로들은 백티에서 그리고 여성 프로들은 화이트 티에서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이번 홀 출발하겠습니다.
너희도 오랜만이지?
여기 완전 오랜만이죠.
어, 나 그래.
하도 카트에만 있어가지고.
<laughs> 어, 나 지금 갑자기 몸 푸니까 어, 왼쪽이 다 걸리려고 그래. <laughs> 허리가.
자, 저희는 이제 버디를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핀을 보고 바로 쳐보겠습니다.
야간 골프 많이 쳐봤어?
저 세 번?
세 번?
근데 야간 골프 어려워요. 확실히 거리감이 없고 약간 높낮이도 좀 높아 보이고.
몸이 이상 반응을 보이죠? Good shot!
Good shot.
조금 왼쪽인데 워낙 거리가 길어서 이, 이 홀이.
오, on 된 것 같은데요?
조금, 네, 조금 짧은 것 같아. 앞에 있지?
됐지?
어, 잘했어.
우리 지금 진지해야 돼요. 아, 소리 너무 좋았어.
우리 태연이 잘 쳤다.
아, 방향이 살짝 왼쪽인데 어, on.
나쁘지 않아.
아, 살짝 짧아.
조금 짧아. 어, 나쁘지 않아.
아, 생각해보니까 태연이랑 처음 방송이어서.
진짜?
어, 오프닝 때 이후로.
말투가 진짜? 부산 사람이었어요?
아니래요. 아니야.
어.
몇 번 물어봤는데 아니래요.
아, 영화 보고 오셨구나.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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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 구질은.
와우.
저 구질은 페이드 아닌가요?
다소
지금 생각한 대로 잘. 어!
진짜 잘 쳤는데.
생각한 대로 여유 있게 잡고 쳤는데도 짧네요.
아까 이제 막 길용 오빠나 태연이가 아, 여자들이 앞에서 치니까 더 유리하다라고 했는데 절대 유리하지 않아요. 지금 다 같은 상황에서 치고 있는 거라.
음. 여자들이 분명히 똑똑하게 칠 거야.
맞아.
그냥 오늘 목적으로.
안전하게. 맞아.
그리고 우리 팀은 버디를 해야 된다는 압박감이 있어가지고 분명히 공격적으로 친 거란 말이야.
맞아. 더 정확하게 치려고 하고 거리를 맞추려고 하다 보니까.
네, 너무 우리가 지금 경미도 그렇고 연희만 그래도 일 대일 매치를 해가지고 좀 몸이 풀린 상태고.
저도 많이 쉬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다 쉬었잖아, 세 명.
아, 날씨도 춥고 해가지고.
너무 굳었어.
어디가? 어디가? <laughs> 어디가?
이거 봐, 다 굳었네.
어디가?
<laughs>
잠깐만, 어디가?
벙커샷 보여주려고 또 글로 쳤구나.
재밌게 가려고.
우리 첫 방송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자칭 벙신이잖아요, 벙신연이가.
정, 벙.
벙신. 자기가 벙커의 신이라면서 벙커를 잘한다고 벙신이라는.
경민 언니를 믿습니다.
음. 아, 경미 아까 티샷 스피드 게임 할 때 우리 티샷 봤는데 진짜 좋더라고.
네, 요즘 샷감 장난 아니라니까요. 야, 역시. 야, 역시. 와우. 와, 나이스.
잘 쳤다, 잘 쳤다. 저기지만 잘 쳤다.
김경민, 김경민.
유일하게 거리가 맞았네. 어.
너무 잘했어.
연희 또 예능을 안 해. 또 벙커샷 한번 보여주려고 벙신.
그러니까.
어? 일부러 또.
내가 요즘 잔디, 모래, 물, 요정 다 해먹으려고 지금.
아, 진짜?
아, 오늘 그래가지고 좀 마지막이니까.
바빠, 연희.
해저드 들어가면 이거 해주는 거야, 그러면?
어, 아무것도 아니지.
어, 물 들어가면 물 들어가면 서핑보드 하나.
오빠 기다려봐. 내가 또 저기서 그림 하나 만들어줄 테니까.
경민이께 올라간 거야?
어, 붙었네.
와.
와. 붙었어, 붙었어.
나 이런 사람이야?
어, two 퍼터는 무조건 할 거리야.
음.
워낙 티샷 잘 쳐서 two 퍼터는 할 것 같아서 버디하면 파고.
포볼이면은 어떻게 하는 거야?
근데 경민이가 버디를 해도 우리가 파를 하잖아.
스코어 다 들어.
근데 연희가 파 세이브 못하면 우리가 약간 이 대 오로 동타 동률이야.
그치, 그치, 그치. 그러니까 어찌됐건 둘 다 잘 쳐놓는 걸로.
어, 일단 우리 둘 다 잘 쳐야 돼.
그러니까 좋은, 와, 경민이 너무 잘 쳐놨다.
음.
그치만 연희가 굉장히 짧고 우선 두 분이 그린 가까이에 있으니까 파세이브를 잘 해보는 걸로. 아, 그냥 어프로치를 집어넣으면 안 돼요?
아니야, 부담 주지 마, 부담 주지 마.
아니, 좀 줄게요. 해봐.
알겠어요, 제가 넣을게요.
어, 태현이가 하고 오자.
지금 김경민 프로님, <laughs> 아니, 경민 누나 거는 한 삼 점 오 미터, 사 미터 정도 붙었고요. 길용이 형께 한 십팔 미터 정도 짧았고, 제 것도 왼쪽 엣지에 좀 짧았고, 저기 요정님은 벙커에 들어가셨답니다.
벙커에 있대요, 제공. 아, 진짜 벙커에 저렇게 어떻게 딱 예쁘게 있냐? 자, 제가 거리로 한번 재볼게요.
티샷을 못 친 게 아니었는데 상황은 쉽진 않네요, 지금. 세컨 칠 자리가 쉽진 않아요.
턱이 높나 보다.
음.
연희가 사라지네.
가지마.
<laughs> 야, 거긴 안 돼.
다들 머리 조심.
어, 그 카메라 감독님들 피하셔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어, 우선.
와.
어, 나이스.
감사합니다. 벙신이었습니다.
나이스.
벙신.
우리 벙신짱.
길용 오빠도 지금 몸이 아직 안 풀렸어요. 손목도 날씨가 추워서 손목도 많이 굳고 해가지고 아마 어프로치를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보셨죠? 부드러운 모래는 회를 뜨듯이 치고 젖은 모래는 밥주걱으로 밥을 이렇게 푸듯이. 바로 이해됐죠? <laughs> 되게 쉽게 설명한 거예요. 어?
와! 역시 우리 오빠!
오, 나이스!
아, 생각보다 많이 안 가네요.
태연이의 어프로치를 믿어봐야겠네요.
거의 또 토너먼트 됐는데 다시. <laughs> 다시 토, 토너먼트 됐는데.
좋아요, 좋아요.
들어가!
좋아요, 좋아요.
들어가!
우! 우!
깜짝이야. 오케이 줄게요.
나이스!
감사합니다.
와!
아,
잘했어요, 나이스! 이렇게 그림을 또 만드네.
바로 마무리했고요. 이제 나머지 두 분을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잘했어. 나이스. 좀 아쉽다, 근데. 그치?
그러니까 진짜, 근데 끝에서 슬라이스가 아니었네.
진짜 잘 쳤네. 어, 진짜 잘 쳤네.
아, 진짜 아깝다. 저거 들어갔으면 two up인데. 아, two up이 아니지. One up 먹었는데 그래도.
그치.
아,
아, 그림이다 진짜.
Get in. 아! Get in. 아!
오케이 드릴게요.
오케이.
아, 나이스.
나만 넣으면 되는데. 필사꾼 찍으면서 이렇게 lie를 열심히 본 적이 없는데.
lie가 별로 없다, 연희야.
그죠?
내 것도 아까 왼쪽으로 빠졌어.
그냥 바로 가도 되겠죠?
응.
아, 긴장돼. 이게 왜 <laughs> 긴장이 되지?
아니, seven up으로 이기고 있는데 무슨 긴장을 합니까?
아, 저희는 십오 up이 목표라서요.
십오 up으로? 아, 알겠습니다.
네. Seven up으로 아직 안 됩니다.
긴장해야겠는데 우리. <laughs> 연희는 목표가 지금 달라 우리랑.
우리는 지금 끝났는데 벌써.
자신 있게.
오케이.
와!
와! 와!
저게 어떻게 저렇게 들어?
나이스 파. 어떻게 저렇게 들어가지?
우리 포스타는 운도 좋아.
<laughs> 돌고 돌고 돌고.
저것도 돌고 넣네.
아, 길용 오빠 긴장되시겠다.
어, 긴장 너무 되는데 이거.
와, 너도 이거 우리 비기는 건데.
어.
야, 나이스.
야, 역시 쉽지 않아.
나이스. 아, 역시 우리 팀장님.
자, 그래도 잘 막았어요.
근데 그래야 비긴 거잖아.
네. 어떻게 그래도 최선이었어.
우리 비긴 게 최선인가? 아.
이 흐름이란.
아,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nice par.
Nice par, nice par.
Nice par.
야, 벙신, 벙신.
야, 역시 벙신. 아.
우리 벙신.
벙신, 벙신.
한 바퀴 땡 해갖고 들어가는 거 봤어요?
한 바퀴 두, 거의 두 바퀴였어.
두 바퀴였어.
네. 맞아요. 저쪽 팀 쫄깃쫄깃하게 좀 해주려고 아주.
그러니까 와우, 일부러 딱 그렇게 노린 거지?
아. 원래 왼쪽 봐야 되는 거 들 봤거든요. 일부러 돌고 돌게 해서 들어가게 하려고 이렇게.
음. 역시 프로는 달라.
운도 좋지 않아? 운도 좋아.
힘들다.
진짜 어떻게 안 돼.
아우, 야, 어프로치 너무 아까웠다.
아, 근데 잘했어. 태연이 진짜 어프로치 잘했어.
음, 잘했어, 잘했어.
아까워, 아까워.
아니, 왜냐면 어떻게 보면 연희가 또 세이브 잘했지만 경미도 사실 좋은 찬스에서
좋았지.
맞아.
미스한 거니까.
앞에서 저렇게 해놓으면
사실 벙커를 너무 잘 아웃했는데 퍼터까지 운이 따라줬어.
퍼터를 어.
저게 돌고 들어갈 줄이야.
돌고 빠진 줄 알았는데.
나도.
힐드로사이 필사꾼 시즌 투 final round 함께 하고 계십니다. 자, 전전 홀에 이어서 앞선 홀도 무승부가 나오면서 여전히 seven up으로 우리 팀 포스타가 앞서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가글이 또다시 이월이 되면서 이번 홀 승자가 또 상품을 챙길 수가 있게 되겠고요. 이번 홀은 또 추가로 상품이 하나 더 있습니다. 퍼티스트를 이번 승자에게 추가로 드립니다. 네. 별로 안 좋으신가요? 박수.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너무 좋죠.
그래서 이번 홀에서 승리를 하는 팀이 아, 가글과 퍼티스트를 모두 가져갈 수가 있는데요. 자, 그러면 이번 홀 미션지 또 오진동 프로가 들고 있는데 바로 열어볼까요?
어, 네. 어, 주사위를 네. 던져라.
자, 앞선 오늘 한번 해봤으니까 뭐 설명은 필요 없을 것 같고 그러면 윤민정 프로가 던질까요?
네. 저희는 민정이가
아, 왜 이렇게, 왜 이렇게 화가 났어? 왜 이렇게 화가 났어요?
화가 많아요, 우리 팀 지금.
공격적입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윤민정 프로가 먼저 던지고 아, 거기서 지목되는 프로가 또 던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던져주시죠.
잘 던져. 김규보!
김규보!
잘 던져. 김규보!
김규보! 김규보! 자, 김규보 프로 당첨, 당첨. 그럼 이제
자주 나가더라고요.
어, 뭔가 이게 운명 같기도 하고. 자, 김규보 프로가 당첨이 됐고요. 이제 그러면
이제 나 나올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만약에 여기서 박길용 프로가 걸리면 아, 지난 <laughs> 리벤지 매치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또 재밌는 네, 매치업이 될 것 같은데 누구 나왔으면 좋겠어요, 솔직히 김규보 프로.
일 대일은 계속 붙는 거죠.
아, 잘 모르겠어요. 아, 잘 모르겠어요.
앞으로 해야지.
잘 모르겠어요.
아, 우리 또 박길용 프로 천적 김규보 프로 과연 원하는 대로.
또 같이 빨간색을 어. 입었거든요.
그때 태현이랑도 여기서 붙지 않았나요?
어, 네.
맞아요.
아, 그때 비겼나요?
누구한테 물어보는 거야?
아, 그러니까 뭐
진 거는 기억하고 싶지 않고.
좋은 기억만.
아, 좋은 기억만. 아, 비겼던 것 같아요.
좋은 기억만.
아, 비겼네요.
제가 또 빼드렸어요, 이런 거.
아, 잠깐만.
아, 그래서 비겼어?
여러분, 제가 하나 제안해도 돼요?
다시 바꿔야겠네요.
잠깐만, 제가 진행자 재량으로 하나 제안해도 될까요?
네.
그냥 이렇게 된 거 그럼 리벤지 매치식으로 던지지 말고 박길용 프로랑 김규보 프로 모두 합의만 되면 진행이 되잖아요.
어, 전 좋죠.
제작진 우리 어떻게 생각하세요? 감독님?
합의해서 만약에 괜찮으시면 그렇게 할까요? 아니면
아, 아니요.
형, 형 괜찮아요?
원하시는 거 아니었어요?
아니, 아니.
아니,
빨리 빨리 던져보고 싶은데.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니, 던져보고 싶어서.
오늘 스윙도 안 해가지고 던져보고.
아, 오늘 스윙 안 했군요.
오빠 하고 싶은 거 다 해요.
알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제가 괜한 말을. 아니, 박길용 프로
진짜 되는 줄 알고. 자,
알겠습니다. 그러면 김규보 프로 주사위를 던져주시죠.
오! 오! 오!
김태현프로 당첨입니다.
아, 내가 걸렸어야 돼.
다행이다.
할 수 있어.
다행인가?
자, 그러면 김태현, 김규보의 맞대결이 성사가 됐고요. 앞선 그 주사위를 던져라 미션 홀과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캐디가 필요할 것 같은데 우리 먼저 팀 포스타 김규보 프로 어떤 캐디 좀 원하시죠?
전 당연히 진동이죠.
어.
어, 오진동 프로를 캐디로. 알겠습니다. 그럼 오진동 프로 캐디 부탁드리고요. 김태현 프로님은?
힘 빠지겠다.
뭐 장기자랑이라도
내가 이게 장기자랑이야.
한번 해야 되는 거야 뭐.
저 민정 누나와 함께 하겠습니다.
오, 윤민정 프로요? 아까 좋았나 보다.
배신하지 않는다 이건가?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윤민정 프로가 그럼 캐디로 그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상대팀한테 캐디를 뽑을 수 있는 건가요?
아니요.
그만해.
뭐 내가 내가 해줘요?
그럼 이렇게 해서 <laughs> 김규보, 김태현 맞대결 지금 바로 가보겠습니다.
어떻게 칠 거야? 드라이버 그냥 질러버릴 거야? 그래도
네, 그냥 우측에 저 벙커 넘긴다는 생각으로. 근데 우측 가로 내려올 것 같더라고요.
어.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그냥 우측 보고 치려고요.
자신 있게 쳐버려.
아이, 아이 형, 한 번 잡은 채가 원래 예. <laughs> 자신 있게.
아니, 아니, 아니 여기 캐디가 아니라 지금 방해를.
자신 있게, 자신 있게 남자가.
두 벌타 시작할게요.
이리 오세요, 오진동 씨.
아니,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불안해?
아니 불안한 게 아니라 코스 공략이라고.
아니에요.
되게 말 되게 많다 오늘.
아니 저거 아예 뭐 백, 백팔십도 안 나가는데 저걸 치려고 그래. 어디서 이상한 거 갖고 와가지고.
아니 캐디 맞아요? 같은 편 아니야?
아 저 못 치겠어요.
지금 우리 팀 전략은 잘 짰겠지? 믿어도 되는 거지?
모르겠어요. 말리고 있잖아요 지금. 오빠 듣지 마!
귀마가 귀.
네? 아 그냥 혼자 칠게요. 네, 혼자 혼자.
아니 오빠 우리는 우리 아.
어? 너희 어깨 아프니까.
와 진짜.
아, 왜 저래?
아니 아까부터 작업 걸더라고. 밤 되니까 약간. <laughs> 저 형이 지금 여기 이태원인 줄 알고 있어. 와! 와!
잘한다.
멋있다.
아, 내가 왜 치냐?
그럼 윤민정이 엑스맨이야?
아, 민정 언니 엑스맨 지령 받았나?
어우, 깜짝이야. 정신 차리고. 와, 오빠.
아니 그림 좀 만들려고 했는데 자꾸 못하게 하잖아. 일부러 또 이렇게. 어?
왜 이렇게 잘 쳤어?
아 진짜.
우리 태현이 화이팅.
태현아 원원 보여줘.
아니 아니야.
와, 완전 제대로 쳤는데?
태현이 긴장되겠다.
경민 언니 저거 고정 멘트네. <laughs> 긴장되겠다.
긴장족이.
에이아이야.
와우! 와우! 괜찮을 것 같은데?
어, 괜찮을 것 같은데?
Good shot!
아니 저기 남자 세 명 있는 줄 알았어. 리액션이.
조금 왼쪽 간 것 같아. 좀 왼쪽?
왜? 정신 차려.
아,
정신 차려.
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야, 정신 차려. 정신 챙겨.
근데 너 <clears throat> 태현이 너는 그냥 핀 우측으로 가야 돼 이거.
차려야 되는데.
이 홀.
받지 않을까요?
어?
거길 보지 않을까요?
근데 우측을
핀 우측으로 봐야 돼.
봤어 오빠.
아, 그런 거야?
그럴 수 있어. 이거 너무 좁아. 아이피가.
아, 원래 규보 오빠 터져야 되는데.
원래 거리가 적게 나는 사람들은 잘 안 터져요, 언니.
짧게 내라, 규보 오빠가.
네.
저 많이 가지 않아요.
에이.
아 진짜 너희들 내가 좀 쉬게 해주려고 진동이 캐디 뽑았는데 지금 정말 일생일대 실수한 것 같아. 아 진짜 잔소리 진짜.
해주고 싶었는데 왜 안
아니 근데 오빠 의외로 진동 오빠가 좋은 역할을 해줄 수 있어.
그래야, 그래야지 애들이 여기서
그치 아까 해봤잖아.
분량을 다 뽑죠. 저 여기 있으면 분량 못 뽑아요.
근데 규보 오빠는 누굴 잘 못 믿는 것 같아.
원래 그래.
왜?
<laughs> 이 형 뭘 믿어 사람을.
왜? 왜? 왜?
너 어떻게 잘 파악했다.
경민 언니가 사람 잘 봐요. 와, 규보 오빠.
형 드라이버 봐봐. 여기까지밖에 안 오는데 아이언 쳤으면 저 어디 있다니까요?
나는- 이번에 규보 오빠가 진짜 한 건 할 것 같아.
오빠 진짜 초집중.
초집중?
그냥 이거는 승부를 떠나서 나 김규보다를 확실히 여기서 보여줘요. 필사꾼에.
나 집중하면 잘 못 치는데.
아우, 진짜.
아, 정말 캐디를 잘못 뽑았습니다.
어우, 무거워, 무거워, 무거워.
잘못 뽑았어요.
아우, 진짜.
제가 캐디를 잘못 뽑았어요. 아. 거리.
아, 네네.
빨리빨리 좀.
칠십일 미터. 몇 번 드릴까요?
칠십일, 칠십이, 오십팔 도 저기 있다.
아, 진짜요?
<laughs> 어, 차에 있어, 차에.
아, 이 형 이상해. 아, 백을, 백을 다 갖고 오라 해놓고서 오십팔 도는 왜 줬던 거잖아요.
<laughs> 저기 오십팔 도 저기 있어.
아, 진짜. 아, 이상한 형이야.
원래 그리고 야간 오비가 없는 거 아세요 혹시?
진짜요?
<laughs> 없어! 원래 야간에 오비 나면 다 해저드야.
아, 그런 거구나.
그게 다 로컬 룰이랬어.
여기 해저드죠 지금?
그럼! 진짜예요. <laughs> 진짠디?
그린 앞에 벙커가 있는데 설마 졌다 넣진 않겠죠? 어, 둔탁해. 어, 둔탁해. 오!
오, 나이스.
말리지 마! 저런 거 듣지 마.
오.
야, 그만, 그만.
오르막 라이.
프로가 붙여야죠. 저기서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진짜 정말 실수한 것 같습니다.
형, 형 못 붙였으니까 백 들고 오세요.
제가 지금 못 친 것보다 캐디를 잘못 만나가지고 지금.
아니, 프로가 저기서 저, 뒷땅을 치면 어떡해요.
아, 뒷땅 아니야.
뛰어, 뛰었는데. 오, 잘 봤어, 잘 봤어.
오!
오, 나이스.
나이스!
진짜 잘 쳤어.
오!
오, 잘했어. 저거 어떻게 쳤어?
Good shot! 진짜 잘 친 거예요. 아, 넣어. 넣어서 파해. 어?
맞아요.
잘한 거야. 너무 잘한 거야.
하...
형, 근데 이거 계속 메고 가라고요?
응.
<laughs> 환장하겠네 진짜.
이럴 때, 이럴 때 우리 대한민국 장타왕을 한번 부려보지.
어.
언제 부려보겠습니까, 제가.
제가 또 선수 캐디 출신이라서요.
아, 정말?
아, 그럼요.
아, 맞다, 맞다. 캐디 한번 했었었지.
네, 몇 번 했었거든요.
아, 근데 진짜 셋업 하니까 진짜 어두워서 그런지 좀 잘 안 보이긴 한다.
어, 그렇죠.
어. 진짜 감각적으로 쳐야 되는 것 같아.
맞아요.
하, 저거를 잘 마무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laughs> 근데 되게 어려운 라인에서 잘 쳐줬어요.
엄청 잘 쳤지. 저거는 진짜.
저것보다 어떻게 더 잘 쳐? <laughs>
맞아. 저건 엄청 잘 친 거.
어, 저 다른 거 주세요. 퍼터. 아, 퍼터 저쪽에 있어요.
아, <laughs> 아, 퍼터를 몇 개를 들고 다니는 거야 도대체.
<laughs> 의도한 게 아니라 <laughs> 퍼터 저기 저 카트에 있어요.
아니, 아, 미치겠다 이, 이 사람 진짜. <laughs> 아우, 이게.
아, 정말 일부러 그런 게 아니라 올 때 수건 좀 갖고 오고.
아우, 진짜.
다들 운도 좋고 합도 좋고 잘 싸웠어.
맞아.
이슬이 좀 있겠지?
세게 쳐요. 오르막에 이슬까지 있으니까.
어떻게 넣는데?
응?
넣는데? 들고 있어.
넣, 넣겠어? <laughs> 왼쪽에 있을 것 같은데.
어우.
아, 뭐 하는 거예요 지금?
거의 그냥 조금 세게 쳐도 될 것 같은데 많이 안.
아까 내가 세게 치라 했잖아요, 형. 아 진짜.
과연? 아, 짧죠. 저 짧게 쳤어요.
저거 오케이 못 받겠다.
저 당연히 오케이 안 주죠.
어. 우정 근가는 거리잖아.
음.
와, 선을 맞췄는데 선이 하나도 안 보여.
태현이가 엄청 긴장돼. 우와! 우와! 우와!
어. 아, 아깝다.
아깝습니다.
아깝습니다.
오케이.
규보오빠가 넣으면 그림 좋게 우승하는 거겠죠?
오빠 라이 한 번 더 보세요 하고 싶어.
와우!
씨, 규보야 퍼트 하나는 잘해요.
안 넣어, 진짜 숏퍼팅을 잘해, 숏퍼팅.
수치상으로 다 끝난 거 아니야? 이제 못 들어가는 거 아니야?
그렇죠. 지금 에이더비 됐기 때문에.
반듯하게 반드시 가는 골프공 엑스페론.